왼손은 정확하게 반대가 돼야 되겠죠. 왼손은 클럽의 페이스가 왼손 등과 매치가 돼야 된다 했었으니까는, 자, 왼손 등이 올라, 열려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쪽에 왼팔이 supination이나 pronation이 걸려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서 올라가는 거니까 radial deviation이 걸린 거예요. 꺾이니까는 익스텐션이 걸린 거예요. 올라갈 때 왼손에 걸리는 세 가지 기능은 radial deviation과 extension과 pronation이 되는 거죠. 다시 내려와가지고 다운스윙에서 다시 이렇게 풀리니까 ulnar deviation과 flexion과 supination이 걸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야. 지난번에 어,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내가 로리 맥길로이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백스윙 팁에 대해서 본 적이 있는데 로리 맥길로이가 이걸 되게 중요하게 얘기하더라. 이거를 그거 뭐냐 가지고 아 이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supination이 되면서 radial deviation하고 이제 익스텐션이 같이 걸리는 모양을 만드는 만드는 건데 요렇게만 되면은 이제 사람들이 다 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이게 이제 어떤 거랑 같이 움직여지냐면 여기는 어깨 움직임 움직임과 같이 움직여야 돼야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클럽의 페이스가 움직일 때 오른쪽 어깨랑 왼쪽 어깨가 동일하게 같은 비율로 움직이는 거 굉장히 어렵습니다. 근데 지금 로리 맥길로이나 무슨 탑급에 있는 선수들은 그때 연습 많이 해가지고 내가 이렇게만 하면 다 여기가 다 자연스럽게 돌아가니까는 내가 생각하는 건 이제 여기 오른손 손목을 뒤로만 꺾어준다는 것만 생각한다고 로리가 그렇게 말하니까 일반인들이 다 나도 오른손만 꺾으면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오른손과 연결되어 있는 오른쪽에 있는 여기 있는 그 승모근하고 여기는 어, 견갑하고 여기 있는 어, 광배근이 있고 여기 전거근이 있거든요. 그런 근육들이 같이 조화롭게 움직여줘야지 그런 모양이 나오는 거거든요.